18장 유다왕 히스기야. 이스라엘의 왕엘라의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왕 아스하의아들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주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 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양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누후 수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아스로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아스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됨에 아스르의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아스로에 이르러 고 강가에 은는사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람업을 두었으니 이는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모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이니람이사람이사사람이사람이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아수르의 왕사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경관 성읍들을 찾아 점령하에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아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아수르 왕이 곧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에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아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아스르 왕이 다르단과 라 랍리스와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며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선이라. 그들이 왕을 부르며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아 긴과 서귀관 샘나와 아사비 아들 사관 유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아수르왕의 말씀이 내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내가 싸울 만한 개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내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정하건대 이제 너는 내주 아스로안과 내게 하라 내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수 있다면 나는 내게 말2천 마리를 주리라 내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위간 한 사람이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아스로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아스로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아스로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것은 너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나는 감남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아스로 왕의 손에서 건진자가 있느냐 하막과 아르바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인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이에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샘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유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19장 왕이 이사야의 충고를 듣고자 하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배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샘나와제스장중 장로들에게 굵은 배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에게로 야 보내매 그들이 이사에게 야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기가 그의 주아 수루 왕의게 보내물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이여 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이여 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와 같이 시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와의 호 말씀이 너는 아스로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아수르가 또 위협하다. 랍서기가 돌아가다가 아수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음을 듣고, 림나로 가서 아수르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림나와 싸우는 중이더라. 아수르 왕은 구스왕 디르하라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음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왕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이루살믈을 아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는 말에 속지 말라. 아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바 진멸한 일을 내가 들었나니, 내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미... 인저 곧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족석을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하마드 왕과 아르밧 왕과 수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하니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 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사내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아스르 여왕이 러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왕에게 보낸 여호와의 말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아스르왕 사느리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아스로 왕에게 대하여 이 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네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에무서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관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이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란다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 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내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제갈을 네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짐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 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스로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사의립이 죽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아수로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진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성장이 되었더라. 아수로 왕 사느리비 떠나 돌아가서 니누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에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드란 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죽이고 아라라 땅으로 그들이 도망함에 그 아들 에살하더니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0장 히스기야의 발병과 회복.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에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라갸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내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아스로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내종 다윗을 위하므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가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니 해 그림자가 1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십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과하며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그림자를 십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바벨론의 손 사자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불로닥 발라다니 히스기야가 병들다 땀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궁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히스기야가 죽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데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다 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무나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1장 유다 왕문하세문하세가 왕이 될때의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햅시바더라 문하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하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성신을 경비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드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들을 쌓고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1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수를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이쪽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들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나스 꾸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심하였더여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 왕 모나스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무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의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젠출 과 아합의 집을 달인보던줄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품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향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모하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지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모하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 만의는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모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궁궐 동산 곧 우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 왕 아몬 아몬이 왕이 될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무슬레메시요 욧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기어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소장들의 하나님이 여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임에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유시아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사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모니 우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시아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